예, 오늘은 어, 제가 어, 제가 공부하고 있는 방을 어, 좀 소개시킬까 합니다. 어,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제가 약간 그 흥분을 잘하는 그런 흥분남입니다. 어, 그래서 어, 골장 건강선생 티비에서 어, 이 보여지는 것과 다르게 제가 성격이 좀 그, 어, 어, <clears throat> 약간 불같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오늘은 어, 제가 공부하고 있는 우리 방을 좀 소개시키고자 합니다. 어, 그 가장 큰 이유는 제가 흥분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왜냐하면 <clears throat> 어, 제가 그동안에 어, 역사, 의학, 어, 어, 기타 문학, 뭐 문화사, 아, 고고학 이런 여러 분야를 두루두루 습, 섭렵하면서 어, 이제 드디어 어, 그 학문의 완성도를 좀 높이는 그런 시점에 이제 온 것 같습니다. 나이도 그렇고. 어, 그래서 어, 어, 앞으로는 제가 어, 가지고 있는 이 좋은 어, 이 책들의 이 그, 어, 재료를 바탕으로 해서 어, 한국이 앞으로 가야 될 그런 그 학문의 어, 어, 세계를 어, 이렇게 조금 소개시키고 또 글도 한번 적어보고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제가 앞에 보이는 이런 그 책들은 어, 우리가 쓰고 있는 말의 뿌리인 어, 어, 산스크리트 실담어 범어라고 하죠. 예, 범어 대사전도 보이고 우리 어, 스페인에서 공부하고 있는 어, 고속 실담학 세상, 종합 실담학 개론, 범어천자문, 범당소식 주식, 주석, 그 다음에 그 유명한 어, <clears throat> 동국정운 불교 어, 범어대사전, 우리 강산 박사님의 책들이 여기 있고요. 또 우리 어, 앞에 밑에는 우리말 범어사전이라 해서 고흥에서 공부하고 있는 어, <clears throat> 신문광 어, 김석훈 선생님의 어, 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의학책도 있고요. 또 제가 어, 쓴 어, 태고사의 새발견, 몸통 인문학 발견, 예, 몸통 인문학 강의, 예, 그 다음에 산스크리트 사전도 있고요.
또 여기에 어, 많은 어, 뭐 체질 인류학, 어, 무속신화와 문헌 신고라든지, 그 다음에 한국 무속의 연구라든지 문화인류학 개론, 그 다음에 노자서성기형 율곤 이준여 선생님 환단고기, 한국 무속의 역사와 구조, 어, 그 다음에 우리 그 유명한 김인호 어, 선생님이 한국 제주 어, 역사문화뿌리학 상학원이 있고요. 어, 제임스 처치워드의 사라진 무제국, 그 다음에 박문호 박사님의 내과학의 모든 것, 내과학의 공부, 그 다음에 어, 어, 내 생각의 출현, 생명은 어떻게 작동하는가, 예, 그 다음에 뭐 한방 한국 어, 방언사전 같은 이런 것도 좀 비싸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 이태계 전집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이제 의학과 관련되어 있는 임상 심장학, 운동 어, 치료 총론, 어, 동의보감, 예, 그 다음에 고은채춘 선생님의 문집도 있고요. 일반 물리학, 필수 생명과학, 어, 인체 생리학, 예, 철학의 모든 것, 예, 사라진 무제국, 어, 강상원 박사님의 어, 책들이 여기에 있죠. 어, 사라진 무제국, 동국정운 실담의 주석사전, 훈민정음 어, 해례 오류, 조선 동의 문명기원사락, 예, 어, 상중하로 이제 세 권이 되어 있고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제가 예전에 공부하고 어, 학사학위, 석사학위 한방건강학과, 그 다음에 자연건강학과 어, 를 공부했던 어, 그 당시에 많은 이런 어, 자료들을 이제 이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어, 골장의학과, 그 다음에 국제대체학 총연맹에서 어, 단체로서의 그런 어, 학문적인 업적을 한번 어, 제가 <clears throat> 만들어내야 되겠다, 이런 욕심을 좀 가지게 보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 어, 방랑신 김삿갓, 예, 그 다음에 어, 청자 매병입니까? 어, 그 다음에 우리가 북골씨, 그 다음에 징도 있고요, 깽가리도 있고, 어, 그 다음에 자연의학과 관련되어 있는 나의 자료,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자전서교라든지, 그 다음에 불교, 불교성전, 그 다음에 자전서교, 어, 불교사전, 동국정운, 예, 이런 건 아주 귀한 책이죠. 최신 표준 옥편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남광우 선생님의 어, 고우사전, 예, 저런 건 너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아, 여기 <clears throat> 예, 그 다음에 인정, 예, 인정, 최한기 선생님의 해강 최한기 선생님의 인정, 어, 일, 이, 삼, 사 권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썼던, 어, 책들입니다. 이거, 어, 예, 골장의학사, 국풍도, 환국원류사, 무의제국 환국사, 환국사 설계도, 또 원행이정, 종, 이렇게 다섯 권으로 되어 있죠. 환국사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의학 원류사 부록, 사라진 무제국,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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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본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예, 그 다음에 이쪽 편에 또 이제, 어, 제가 <laughs> 지내고 있는 저희 방을 모습을 보여주기가 약간 부끄럽긴 하지만, 예, 제가 이 상을 이렇게, 어, 보여주는 겁니다. 예, 지금 주현미의 청춘 고백이라는 노래가, 어, 지금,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레코드판, 레코드판, 그 다음에 서예대자전, 어, 범자대감, 예, 일본에서 만든 범자대감, 그 다음 일본, 어, 만든 범화대사전 상하로 돼 있죠. 그 다음에 전예, 어, 어, 대자전이라든지, 어, 그 다음에, 아, 고금성림, 어, 일, 이, 삼, 사 권 고금성림, 예, 밑에 고금성림 있죠. 예, 안에도 고금성림 있습니다. 예, 예, 이런, 어, 내용. 그 다음에, 어, 제가, 예, 이제 오디오가 있고요. 어, 테레비도 있고, 예, 예, 가전충요, 가전충요 세수인경이라, 예, 이건 세종대왕의, 아, 아, 글씨입니다. 예, 저 앞에 있는, 어, 매화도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열한 시 십오 분쯤이 다 가고 있네요. 예, 오늘은, 어, 저희 방을 소개시키는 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